눈을 감아봐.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숨을 참아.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숨을 참고 오늘 있었던 나쁜 생각들을 들이마신 숨 위에 하나씩 올려놔. 자, 이제 가장 쉬운 일을 하는 거야. 네 생각을 올려놓은 숨을 내보내. 어때?
눈 떠도 돼?
응. 너 내일 모레 생일이지? 그날도 얼굴 보여줄 수 있는데. 하긴 용주랑 현정이랑 있어야지.
아니, 내가 왜 그날 걔네랑. 나 그날 이 근처에 약속 있어가지고 아마.
오늘은 이만큼만 얼굴 보여줄게. 그럼 난 간다.
어,
집에 잘 들어가.
어, 너도.
그럼 내일 학교에서.
어.
지근아! 지근아!
들리는 것 같아. 들리는 것 같아. 하늘에서 들려와.